네, 안녕하세요. BJPC입니다. 네, 이제 BJ 여러 번 하기도 한데, 얼굴이 더러우니까, 어떻게 하지?
야,
예.
비교 보고 하시죠.
네, 잠시 비계를 보고 해드릴 건데, 제 얼굴이 좀 더러워가지고. 아, 그러니까 일단은, 뭐라고 해야 되지? 일단 모바일 게임을 좀 많이 할 거고요. 네, 서든도 가끔씩 올릴 거긴 한데, 막 이렇게 흔들려가지고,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 제가 어떻게 컴퓨터로 찍는 방법을 몰라가지고요.
난 아는데.
안다면 만약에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<clears throat> 좀 말할 건 없는데, 네, 일단 제 옆에 개새끼가 있고요. 네, 아, 욕강야도 좀 올려드릴까요? 아, 그건 아니겠다. 아니겠다. 좆됐다, 있다. 아, 네. 네, 일단은 물총놀이나 하죠. 물총놀이.
개같은 물총놀이, 씨발.
물총, 물총. 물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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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총. 네, 재밌지 않습니까? 네, 개노재미겠지만. 어쨌든 재밌다고 해주시오. 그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는 개뿔. 에, 준호프 뒤져라. 준호프 뒤져라. 아, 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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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 어?
미친 것 같아.
니 또라이야. 투, CCTV 개새끼.
아, 됐다. 핸드폰에다 뿌려봐요.
꺼지세요. 전 뿌려도 돼요. 네, 뿌려도 됩니다.
뿌렸습니다.
저는 왜냐하면 핸드폰이 개 좋은 거. 네. 아주 좋죠?
근데 이렇게 뜨잖아요. 여기서 놓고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찍어도 되잖아요.
몰라요?
이거 꺼진 다음에요.
헝헝헝헝헝헝헝헝. 이제 물깔이 없군요. 네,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물 핸드폰에다 뿌렸고요. 네, 이제 끝나겠습니다. 얼굴이 존나 더럽겠지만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끝내겠습니다.